이십사 페이지 어, 들어가 봅시다. 이십사 페이지. 자, 일단 여기 for example 예시가 나왔지. 사실 여기에 주제는 이 앞부분이야. 얘가 이제 메인이야. 일단 얘가 메인인데, 어, 근데 메인이 참 길지. 이 문장이 어디서 끝났냐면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서 끝났어. 이런 경우는 너무 당황해 하지 마. 이 문장 구조를 분석해 보면 무엇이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건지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야. 먼저 구조부터 분석하면서 보자. 리차드 던킨스와 존 크랩스는 주장했습니다. 뭐라고 했는데 구조를 한번 잡아볼게. 이 although가 어디까지 가니? 이 although 여기에 전명구가 있고 음, 여기에 가주어 진주어가 있네. 그지? 음, 그지? 어, 아, 여기가 어디야? 또 describe A as B까지 있고, 오케이. 그렇지. although가 여기까지 가네. 그러면 이 that절 안에 주어는 어떻게 되니? 음흠. 아, that절 안에 주어가 이렇게 되네. 자, 여기가 이제 주절인데, 사실 여기가 주절인데, 너희가 여기서 이거를 잘 봐야 돼. 이거를 볼 수 있었는지 모르겠다. 자, 이거를 체크했어야지. such that이 있네. 그지? 그러면 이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such, so that 구문하고 똑같은 거야. 왜 뒤에 지금 명사가 왔기 때문에 such가 쓴 거야. 그러면 너무 뭐뭐하다, 이게 뭐뭐 할 정도로 이거야. 그지? 뭐뭐 할 정도로. 자, 그런데 요 안에 또 이제 가주어 진주어가 있네. 음흠. 그지? 음, describe A as B가 와 있고, 어허. 자, 이렇게 돼 있다. describe A as B로 돼 있고, 요게. 근데 요 안에 이제 아마 부사절이 또 들어가 있네. 비교 부사절 들어가 있고, 아이고, 구조가 복잡하네. 자, 일단 구조를 한번 잡았는데 먼저 해석을 가보자. 해석을 전체적으로 생각하면서 일단 선생님이 얘기를 하면 전체적인 이 문장, 이 argue 안에 이 that절의 주절은 이거야. 이거. 알겠지? 이거야. 이걸 바탕으로 일단 한번 가는 거다. 자, 가보자. 리차드 던킨스와 존 크랩스는 주장했습니다. 뭐를? 비록 몇몇 경우에 있어서 그것이 적합하다 할지라도. 뭐가 적합해? Describe animal signals. 동물 신호를 뭐로? 정보를 전달하는 것으로서 묘사하는 것이 적합하다 할지라도. 그지? 근데 이 얘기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잖아. 많은 다른 경우에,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에 there would be such a conflict of interest. 어떤 그러한 이해관계의 상충이 있을 것입니다. 뭐 사이에? 그 신호를 보내는 동물과 그 신호를 받는 동물 사이에 어떤 이해관계의 상충이 있을 거래. 뭐 할 정도로? 그것이 더 정확할 정도로 뭐 하는 것이? 그 신호 보내는 동물을 묘사하는 것이 뭐로서? 바로 그 받는 동물을 조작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서 뭐 하기보다는 정보를 제공하기보다는. 아이고, 그럼 주제는 이거네. 주제문을 딱 잡으라고 하면 이거네.
실제적으로 갈등이 있다는 거야. 뭐 할 정도로. 이제 정도, 정도를 나타내는 이 부사절이 실제적으로 진짜 하고 싶은 얘기였네. 자, 뭐? 그 신의, 신호 보내는 동물을 뭘 하려고 하는 것으로 묘사한다? 그 받는 동물을 조작하려고 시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대조되는 개념이 뭐였지? 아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착각하는 게 정보를 전달하는 거였잖아. 그지? 정보를 전달하는 건데 실제로 정보를 전달하는 것, 바로 그것을 알리는, 뭔가를 정보를 주는 것이라기보다는 조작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 이게 바로 주제야. 이게 주제. 그지? 그러면 이제 빈칸에 나올 수 있으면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이게 빈칸 나오는 거야. 빈칸. 자, 그러면 이제 그거에 이제 예시가 들어가는 거야. 보자. 자, an anglerfish, 바로 아귀지, 아귀. 자, 그래놓고 이거 관계사 들어가네. 관계사 어디까지 들어가겠니? 음흠. 아이고, 관계사가 제법 멀리까지 들어가네. 자, 이까지 들어가는 거야. 왜? 이 안에 다시 부사절이 들어가 있잖니. 그지? 자, 부사절이 들어와 있고, 여기 병렬 처리돼 있고. 자, 그러면, 자, 일단 가보자. 관계사 여기까지다. Anglerfish의 동사는 바로 이 부분이야. 그래서 아귀, 어떤 아귀? 어, 벌레 같은 피부 조각을 매달고 있는 아귀. 어디에? 그 작은 물고기 앞에. 그리고 그것을 붙잡는 아귀야. 왜냐하면 그 작은 고기가 그 벌레를 낚아채기 때문에. 그 작은 고기를 붙잡는 이러한 아귀는 can certainly be said. 확실히 얘기되어질 수 있습니다. 뭐 했다고? 바로 성공적으로 그 먹잇감의 조작을 수행했다고. 그지? 자, 요게 이제 주제지. 주제. 먹잇감의 조작을 수행했다. 성공적인 먹잇감의, 그제? 어, 조작을 수행했다. 음? 그러니까 성공적으로 그 먹잇감을 조정했다, 조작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만약 그 정보가 전달되었다면, 만약 이런 경우 정보가 전달되었으면 그것은 뭐니? 그것은 명확하게 거짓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명확하게 거짓을 전달했다는 것. 이게 바로 조작이겠지. 그래서 빈칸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빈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주제는 뭐, 그러니까 뭐겠니? 주제는 정답은 이거니까, 어, 답은 이거네. Animal messages. 동물의 신호. 뭐, 그들이 보이는 것이 아닌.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아니다. 이건 조작이다. 그러니까 여기도 나왔잖아. 거짓이다. 이런 부분이지. 알겠지? 그러면 사실 이게 여기 오답, 이것도 참 거의 속을 것 같잖아. 왜냐하면 이거는 그런데 왜 그러냐면 tricking the signal, signaler 한 뭐냐 하면 신호를 보내는 동물을 속이는 거야. 신호를 보내는 동물을 속이는 게 아니라 신호를 보내는 동물이 뭐지? 받는 동물을 속이는 거잖아. 차라리 어, the tricking signaler 이런 건 말이 됐겠지.
속이는 signaler 이러면 되는데 이거는 뭐야? 이게 동명사절이지. 왜? 왜냐하면 ing 다음에 이렇게 the가 왔다는 거는 트릭의 이게 목적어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은 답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답은 오 번이었다. 그래서 다시 변형 문제로 나온다고 하면 어, 선생님 봤을 때는 이런 부분이지. 빈칸 참 좋은 것 같다. 아니면 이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 어휘로 조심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first 이런 부분 특히 조심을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합시다.